안녕하세요, 라라예요. 손흥민 선수가 다섯 골 연속으로 지금 골을 성공하면서 필드를 열심히 뛰고 있는데 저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축구공 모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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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축구공 모자를 만들러 고고싱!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자, 그러면 모자 상세하게 봐야겠죠? 자, 손흥민 선수의 번호 칠 번과 태극 무늬를 붙여봤고요. 머리 꼭대기에는 한국학이 있어요. 그리고 두 개의 붉은 뿔, 오각형과 육각형을 이어 붙여서 만들었고요. 계속해서 이어 붙이면 축구공도 만들 수 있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자, 육각형을 만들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하얀 종이는 에이포 용지를 잘라서 만들었고요. 색종이를 이용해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오각형을 만들 종이를 만들어 봤어요. 이때 중요한 것은 육각형보다 오각형의 비율이 육각형의 삼분의 이 크기가 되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의 머리에 맞게 삼분의 이 크기의 색종이를 준비해서 만들면 되는데, 제가 만든 모자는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를 사용했더니 제 머리에도 너무 커서 이번에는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를 사용해 볼게요. 아마 더 어린 친구들이 쓰려면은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삼분의 이니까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를 이용하면 되겠죠? 제가 만든 모자는 육각형 여덟 장, 오각형 다섯 장을 이용해서 만들었어요. 만약에 축구공을 만-, 완성하고 싶으시다면 육각형 스무 장, 오각형 열두 장을 이용하시면 돼요. 그럼 지금 접어볼게요. 자, 먼저 육각형 접는 방법이에요. 반으로 접고 펼쳐주세요. 자, 이 끝 모서리가 이 중심 선에 닿을 만큼 닿는 곳을 찾아서 하면 되는데, 여기 끝 모서리가 이렇게 끝까지 잘 맞아 떨어지게끔 끝 모서리가 여기 중심선과 닿았죠? 그리고 여기 끝 모서리도 이렇게 끝에 잘 뾰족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 끝 모서리를 지금 현재 있는 이 위에 모서리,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접을 거예요. 모서리에 맞춰주고, 자, 위에 이 종이를 아래로 선에 맞춰서 접어주면 여기 이 선과 아래 선이 있어요. 이 선이 잘 맞아야 돼요. 이렇게 이 선이 보이죠? 선이 잘 맞죠? 그런 다음 이쪽 편도 이 선에 맞춰서 접어서 내려주세요. 그런 다음 이 중심 꼭지점에 이 꼭지를 그대로 평평하게 일자로 접어주면 돼요. 이쪽 편도 똑같이 일자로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면 육각형이 완성돼요. 쉽죠? 자, 다음은 오각형을 접어볼게요. 비슷해요. 먼저 반으로 접고 똑같이 이 중심선에 맞춰서 이 꼭지점이 중심선에 닿는 곳을 찾아서 맞춰주고 여기 끝 꼭지점도 잘 맞춰주세요. 자, 뾰족하게 잘 만들어졌는지 맞춰주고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면 돼요. 자, 그런 다음 펼치고 이 중심선과 여기 선이 중심 꼭지점이 만나는 점이 있어요. 그 만나는 점까지 위에서 아래로 중심선을 잘 맞춰서 접어주세요. 꼭지점에. 그리고 다시 펼치고 이 선만큼 위에서 아래로 한 번 더 접어 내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 꼭지점이 여기 중심 꼭지점에 맞도록 접어주고 이 꼭지점도 똑같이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똑같이 이 꼭지점 위에 꼭지점이 여기 중심선에 맞도록 여기 다 똑같이 모이는 꼭지점에 맞춰서 접어주고 똑같이 여기 중심 꼭지점에다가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오각형이 완성됐어요. 자, 삼분의 이 비율이 맞으면 이렇게 꼭 맞는 선이 완성되게 돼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육각형 여덟 개에 오각형 다섯 장을 접어주세요. 자, 이제 오각형과 육각형을 잘 이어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하나의 오각형에 다섯 개의 육각형이 붙을 거예요. 자, 풀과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접혀져 있는 부분, 이 부분에 풀을 발라서 하나의 육각형에 붙여봤어요. 자, 이렇게 올라와 있는 부분들을 풀을 발라서 이어 붙이는데 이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붙이고 한 번 더 단단하게 테이프로 고정도 시켜주고 붙인 부분을 고정시켜줬어요. 자, 다음번에는 여기 육각형 세모난 부분에 풀을 발라서 이렇게 붙여봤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육각형과 육각형 부분이 이렇게 붙일 게 없어요. 이렇게 뜨게 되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에이포 자투리를 이용해서 단단하게 이어 붙일 수도 있고 그냥 테이프로 붙여도 돼요. 자, 이렇게 저는 단단하게 붙여볼게요. 풀을 발라서 자, 이렇게 이음새를 붙이고 테이프로 한 번 더 붙여봤어요. 자, 이렇게 이쪽 부분도 풀을 발라서 연결시켜주고 저쪽에는 붙일 부분이 있네요. 이렇게 붙일 부분이 있으면은 같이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이쪽 부분도 풀을 발라서 여기에다가 붙여볼게요. 자, 여기도 붙일 게 없죠? 그러면 이렇게 자투리를 이용해서 자, 이 두 면을 이렇게 단단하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자, 모양을 잘 잡히는지 확인을 해가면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테이프로 한 번 더 단단하게 고정시켜주고 쪽, 쪽 부분에 풀을 발라서 이렇게 그러면 축구공 모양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붙여나가면 축구공이 완성돼요. 오, 이번 축구공 모자는 제 머리에 딱 맞는 것 같아요. 보통 사람들의 머리 크기를 생각하면 될 자, 이번에는 육각형 두 개 앞에 이렇게 캡을 달아줄 텐데, 캡, 빨간색 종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캡 사이즈를 확인한 다음, 자, 이 정도 맞죠? 그런 다음, 자, 자투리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고, 자, 이렇게 자른 부분을 길게 반으로 접고 중심선에 맞춰서 아래쪽 부분을 삼각형, 왼쪽 부분도 똑같이 삼각형 잡아주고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삼각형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렇게 안에다가 캡 길이를 조절해서 원하는 만큼 캡을 만들어주면 돼요. 이렇게 붙이면 캡 완성! 이번에는 이 태극 무늬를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사분의 일 크기, 팔, 빨간색 색종이, 파란색 색종이가 필요해요. 삼각형으로 접고 반대편도 삼각형으로 잡아주세요. 중심선에 맞춰서 방석 접기 접은 다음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위로, 반대편도 똑같이 삼각형 접은 다음 살짝 들어서 이 한 면을 밖으로 꺼내주세요. 이 한 면만 밖으로 꺼내서 다시 덮고 이렇게 위로 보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 선에 맞춰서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을 아래로 접어주고 이 꼭지점을 여기 중심 선에 맞춰서 위로, 반대편도 똑같이 꼭지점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아래쪽 태극 모양이 완성됐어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빨간색도 접으면 돼요. 주면 태극 무늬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겹치도록 해서 여기 모자에 붙여주세요. 그러면 우리 태극전사 모자가 완성됐어요. 붉은 악마 모자를 완성시키고 싶은 친구들은 뿔을 만들어야 되는데, 뿔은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아랫부분을 잘라준 다음 이렇게 뿔 모양으로 말아주세요. 자, 그런 다음 여기에 풀을 발라서 이렇게 뿔을 고정시켜주고 아랫부분에 가위를, 가위질을 이렇게 한 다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안쪽으로 접어서, 왜 안쪽으로 접냐면 여기에 풀을 발라서 모자 위에 이렇게 붙일 거예요. 안쪽으로 접어서 이렇게 뿔 위에, 모자 위에 뿔을 붙여주면 붉은 악마의 모자가 완성! 자, 이렇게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모양을 꾸며서 모자를 완성시켜주세요. 저는 손흥민 선수의 칠 번을 같이 붙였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즐거운 종이접기로 또 만나요. 안녕! 대한민국!